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쇼트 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적 존재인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고 들어가지만 이 땅에 몸으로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이 땅에 드러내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쇼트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내 혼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인 말씀을 먹어 내 것으로 만들고 건강한 신체를 위해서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시니 육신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쇼트 삼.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형상 세계가 아니라 형상 이전의 세계, 비가시적인 세계에 하나님이 만드신 결과물만 보기보다는 결과물의 근원이 되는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의 세계에, 말씀의 세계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네네인쇄 이 유튜브. 쇼트 사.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영이요 생명인 말씀을 말하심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형상 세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 결과물보다 하나님처럼 시공간을 초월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쇼트 오. 시공간을 초월한 삶을 산다는 것이 가능하냐 하겠지만 부활하기 전인 지금도 셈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느끼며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구 반대편 미국에 있는 자녀를 위해 기도하면 자녀의 상황이 변하는 것을 목도하지 않습니까? 쇼트 육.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차원적인 삶을 살 때 우리는 내일 일은 모르고 살지만 때마다 시기적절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삶의 여정은 부활의 때를 준비하는 리허설이 되는 것입니다. 쇼트 칠. 불확실성 속에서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삶인 것입니다. 내가 상상하고 기대했던 그 이상의 것이 버라이어티하게 펼쳐지는 하나님의 스케일을 날마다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삶입니다. 쇼트 팔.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현존 가운데 사는 삶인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